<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자, 지금 라이브, 불금 라이브를 함께 시청해보도록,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와 같이, 이와 같은 방송들을, 불금의 방송을 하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네, 좋다고요? 네, 저도 좋습니다. 네, 내일은 주말이라 늦게 자고 늦게 자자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 이런 팩, 팩. 그게 바로 금요일을 화, 태우고 토요일날 그 다 아침에 잘 보내보자라는 이 마음으로, 새로운 마음으로 가지는 거죠. 댓글로 참고해 주실 분들도 있고 영상으로 참고하신 분들도 있고 <coughs> 여러분들이 많을 거예요. 여러 사방으로 이 이거 해줬으면 좋겠어요, 저거 해줬으면 했으면 좋겠어요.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그건 해보고 그거 안 해보면 안 해볼 수도 있고 해볼 수도 있고 그의 상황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어요. 음... 오늘은 십이월 십삼일 금요일 불금께 불금 방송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뭐하고 계셨나요? 학교 끝나고 학원 갔다 와야 돼가지고 <coughs> 그럴 수도 있어요. 세상 살아가면서 이런 힘든 가운데도 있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뭐하고 지내요 지금? 안 들려요. 여러분 뭐하고 계시는지 지금.
어떤 분들은 내 취미가, 내 취미를 좀 더 채우러 가자라는 이 의미로 불금을 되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저희 가서 놀고 있습니다. 참여 안 해도 전 다 알, 알 수 있어요. 댓글로 참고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고 유튜브로 오프라인으로 댓글 달아주신 분들은 감사드리겠습니다. 내일은 뭐 하시나요? 네, 오늘은 홍대 클럽 막 비제이 막, 막 그거 막 하면서 춤을 추고 막 새벽까지 새고 내일을 위해서 힘차게 힘 쌓아간, 쌓아가는 분들도 몇 분 계실 거고, 어떤 분들은 내, 내 유튜브가 재밌다고 시청하는 분들도 계시고, 지금은 이와 같습니다. 지금 금요일이라서 많은 사람들이 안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제 영상이 재미없는 분들은 막, 막 구독 취소 막 다 분들 계시고, 구독을 취소해도 돼. 되는데 제 영상 재미없다고 막 다 엎어버리고 막 돌아가는 분들 계세요. 그런 분들은 말씀 안 좋은, 안타까운 선물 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께 잠시 안내 방송, 안내 말씀드리자면, 십이월 연말에, 올해 연말엔 뭐 재미나온 날이었으면 좋겠어요. 올해 성탄절도 그렇고 올해 행사에 일, 일이 많죠? 불금도 되고 내일 금요일이, 오늘 금요일이니까 어쩌면 뭐 할까 뭐 할까 그럴 지금 날씨 많이 추울 거예요. 감기도 걸릴 감기 유의하셔서 네, 잘 걸리지 않도록 잘 쉬시기 권합니다. 이와 같습니다. 오늘은 불금입니다. 학교 갔다 와서 쉬고 쉬는 날입니다. 오늘은 불금이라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신청해 주시고 들어와가지고 감사합니다. 유튜브 잘 봤습니다. 이런 메시지가 하나에 저희가 와닿, 저한테 와닿, 와닿, 와닿아요. 어떤 분들은 제 영상 끝까지 봤어요. 어떤 분은 제 구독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정, 정상방에서 막 이 구독을 해주시고 감사드립니다. 근데 오늘은 이와 같습니다. 네, 오늘, 오늘, 따, 오늘 방송하고, 그 다음 주 금요일에 방송하는 거 따로 제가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불금은 나에게 무엇인가? 불금은 나에게 무엇인가? 여러분들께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불금은 나에게 무엇이에요? 불금은 나에게 무엇, 불금은 나에게 무엇일까요? 늦잠 자고 늦게 일어나는 거 맞아요. 그게 그것도 불금이 될 수도 있고.
어떤 분은 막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